뭐 하는 걸까 하듯이 쳐다보는 걸 봤어.
자.
저거 낙공 쓸 생각인 것 같은데. 2단계 공치라 쟤.
한번 해봅시다.
아이, 따가워.
모자를 찍었어요.
제 일렉버스트 쓰고 나가면 그냥 바로 튀면 돼요.
방금.
네.
일렉 안 썼어. 그냥 내려갔어. 쟤.
내려갔어요?
어우, 뭐 하나 맞았어요. 2200. 딸피 하나.
샬롯인데 벽 뒤에 있어가지고 좀 그래.
이거 그냥 트로 빨리 녹여줘요.
뭐?
오케이, 됐다.
아이고, 걸렸다. 힐 준다.
네, 이만큼은 안 좋을걸?
아, 때렸다.
으악.
테이서 시바라.
아, 조진공.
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많이 맞아요.
어, 미안해. 이거 잘못 찍었어.
상관없어. 어차피 주력 비행기 그게 안 들어가고.
두 개의 화살! <laughs>
피 좀 채우고 싶어.
합성 공격.
겁 주세요.
어.
<laughs> 겁 주세요, 슬림님.
바람 속성의 염동 추가.
바굴 <laughs> 들어갈까 말까 고민했는데.